뉴스일 박하나 기자. 비디오스타 이정현이 국가유공자 집안이라는 사실을 고백했다. 지난 이십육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예능 프로그램 비디오스타에서는 신스틸러, 니신 내신, 내신도 내신 특집으로 꾸며져 배우 이정현이 출연해 입담을 뽐냈다. 이정현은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속에서 일본군 간부 츠다 역할에 이어 다양한 작품에서 일본인 역할을 맡아 명품 연기를 선보인 적 있다. 이에 이정현은 일본 현지 언론에서도 보도할 만큼 일본인이 아니냐는 오해를 받기도 했다고. 이정현은 덕분에 일본의 친구들이 있는데 연락이 많이 왔다고 전하며 일본어를 할 줄 아는데 대사와는 다르다. 일본의 고어라 더 어려웠다고 고백했다. 표현할 때 느낌이 다르다. 이어 이정현은 엠씨들의 요청에 미스터 션샤인 속 일본어 대사를 선보여 감탄을 자아냈다. 이정현은 미스터 션샤인에서 함께 연기했던 배우 이병헌에 대해 대사를 잘 받아주시고 홀린다. 눈빛을 보고 있으면 매력이 있다고 소개했다. 더불어 이정현은 이병헌을 멍하니 바라보다 눈빛에 홀려 대사를 잊기도 했던 경험을 전해 눈길을 끌었다. 이어 이정현은 독립유공자 후손으로 아시는데 국가유공자 집안이다라고 밝혀 반전을 선사했다. 이정현은 외가 쪽에도 많이 계셔서 지금은 현충원에 모두 계신다고 부연하며 자신의 강렬한 연기를 가족들은 잘 안 보는 것 같다고 머쓱해했다. 이정현은 엠씨들의 요청에 악역 연기 외에도 깜짝 로맨스 연기까지 선보이며 넘치는 끼를 발산, 재미를 더했다. 또 이정현은 퍼스널 트레이너를 하다 배우로 진로를 결정했다고 밝히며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밝혔다. 이에 이정현은 유도, 용무도, 태권도 단증부터 일본 유학 시절 배운 한자로 취득한 한자 자격증, 경찰을 준비하며 취득한 워드 프로세서 자격증, 이 밖에도 여러 수상레저 관련 자격증, 유통관리사 자격증 등 다양한 분야의 자격증을 공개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날 비디오스타는 이정현 외에도 코미디언 김대희, 배우 송영규, 안무가 박승민, 래퍼 지플래시 함께 출연했다. 엠비씨 에브리원 예능 프로그램 비디오스타는 매주 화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방송된다.